자, W투자클럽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clears throat> 어, 날씨가 좀 많이 따뜻해졌죠? 네, 제목은 아직도 돌아오지 않고 있네요. <clears throat> 자, 네. 오늘 상담할 종목 알파칩스, 알파칩스, 네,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물인터넷 관련주죠? 네, 사물인터넷. 요즘에 좀 최근에 형성된 테마인데요. 조금 낯선, 네, 낯선 용어가 나옵니다. 사물인터넷. 어, 저도 조금 낯선데, 어, 쉽게 얘기하면, 아, 이론적인 이야기는 뭐냐면, 그러니까 물체와 물체를 이제 정보를 공유하게 하는데, 어, 연결해 주는 시스템을 얘기해요. 어, 좀 쉽게 말하면, 어, 우리가 뭐 지하 주차장에 이렇게 들어가면, 어, 빈자리를 찾아야 되잖아요. 자동차로 막 몇 바퀴 돌면서. 근데 그거를 이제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차가 진입을 하면 어디에 빈자리가 있다는 걸, 예, 바로 이렇게 정보를 주면서 우리는 거기 딱, 음, 찾아가면, 찾아가서 주차를 하게 되면 된다는 거죠. 예, 쉽게 얘기해서 이런 개념인데, 어, 정부 쪽에서 뭐 육성을 한다는 얘기가 좀 있었죠. 네. 그러면서 최근 급등이 나왔고요. 어, 그리고 나서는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수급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급. 네. 급등주는 수급이 가장 중요하죠. 네. 거래량이랑, 어, 보시면 뭐 기타에서 사십오만 사천 주 매도가 나왔는데, 아, 이거는 공시가 나왔죠. 네. 최대 주주가, 네, 시간에 블록딜로 넘긴 걸로 나왔고요. 네, 문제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외국인 뭐 삼만 주 최근에 들어왔고요. 기타 법인에서 또 육천 주 오늘 매수, 어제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 네. 차트 좋죠. 안정적입니다. 물론 급등해서 부담감은 있습니다. 충분히 부담감은 있는 종목인데 일단 거래량이 중요해요. 거래량 올라가면서 거래량 빵 터졌죠. 빵 터지고 이월 이십사일 날 음봉 맞으면서, 네, 음봉 맞으면서 거래량이 좀 처-, 터져줬어요. 하지만 그렇게 많은 거래량이라고 보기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음봉이 크게 나온 것도 아니고, 네, 크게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음, 뭐 끝났다고 판단하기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일 날도 음봉을 맞았는데 거래량 뭐 거의 미비하죠. 그리고 오늘도 뭐 이 퍼센트 상승 나왔지만은 거래량은 말라 있습니다. 아직 끝난 종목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 그리고 공시 나온 거 잠깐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미리 확인을 해봤는데, 아, 뉴스, 뉴스부터 볼게요. 일단 이십육 일 날, 어, 대표이사가 십칠 퍼센트, 네, 감소했다고 나와 있는데, 어, 주당 구천이백팔십오 원이에요. 구천이백팔십오 원. 장외 매각. 네. 지금 얼마죠? 육천 원대. 구천이백 원을 팔았다는 거죠. 네. 최고가가 칠천백오십 원인데 더 간다는 얘기예요. 네. 쉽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주수가 얼마? 네, 십칠 퍼센트. 네, 백삼십오만 주에 달하죠. 네, 굉장한 분량이죠. 네, 십칠 퍼센트면 대주주보다도 더 많이 갖고 있어요. 음, 충분히, 어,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 보여지고요. 어, 분할로 매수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십일선 지지가 나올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육천오십 원인데 육천오십 원 부근에서 비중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매수를 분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볼 때는 급등락이 자중, 장중에 좀 많이 나오는 종목인 것 같아요. 어, 좀 강한 마음을 가지시고요. 어, 볼린저 밴드 중앙선, 네, 볼린저 밴드 중앙선, 어, 오천사백 원대, 오천사백 원 종가로 깨지면은, 네, 손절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규 매시, 매수자분들은, 신규 매수자분들은 육천오십 원 부근 비중 십오 퍼센트 정도 분할로 매수를 하시고요. 오천사백 원 종가 깨지면, 네, 종가 기준은 깨지면 손절 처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기존 보유자나 아니면 신규로 매수한, 매수를 하실 분들은 목표가는 네, 구천 원, 네, 목표가 구천 원 보시고, 네, 들어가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알파칩스 사물인터넷 관련주, 네, 정부 정책 수혜주로도 네, 작용할 것 같고요. 그리고 대표이사가 지분 십칠 퍼센트 매각, 블록딜 매각, 단가는 얼마? 구천이백 원대. 지금은 육천 원대. 아직 갈 길이 남았죠? 오십 퍼센트 정도? 네. 아, 알파칩스 이렇게 상담해 드렸고요. 저는 W투자클럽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